파 저것도 엄청 잘 크네. 저 파 봐라, 파. 예스 십오 미터 에서 보이는 저 파. 얘는 일주일, 한 일주일 전에 시, 뭐 해놓은 거고. 늘 보는데 오늘, 오늘 또 찍는다. 오늘도 찍는다. 현재 일곱 시 이십오 분 아침. 사월 오늘 칠일 팔일 화요일. 여기는 산성터널 앞 금정산 유한양행 앞엔 유한양행. 오늘 역할을 역할도 보기 쉽지 않고. 수림로, 이건 수림로. 이건 장전초등학교 버스 정류장. 여기는 산성터널. 쭉 가면은 원터널이고 윤산터널. 이쭉 가면 윤산터널. 오른쪽은 장, 아, 산성터널. 화명동 넘어가는 산성터널. 개장한 지 한 오 년 됐지. 오 년 넘었고. 이건 유한양행. 다음 그, 와, 잘 커요, 잘 커요. 이거라. 아까 파가, 이래 잘 큰다, 파가. 응? 물을 많이 주나. 왜 잘 크지? 신기하네. 이거라. 음, 아, 양파인데, 양파. 이 양파다, 양파.
파가 이거 양파인데 이게. 양파를 지금 심나? 양, 양파다, 양파. 대파가 아닌데. 끝.